어느 누가 내 집 전화, 내 인감 사기당했다고 체포영장 안, 안 내려주고 똑같이 못난 시전이나 가난한 개편이나 고달픈 인절이나 나라 국가고시 배지 갖고 남의 집 신분 인감 도용해서 사기치고 네 앞에 훌륭하게 잘 터지는 휴대폰 갖고 다니는 게 개가 안 보이냐? 그러고도 나를 체포영장 누가 내렸냐? 누가 내려? 어? 누가 내리냐 게? 너 같은 인적 중에 열이면 열 중에 한 사람은 너하고 달라. 왜? 사람을 쳐서는 안 되는 방이 있고 스키다시 느끼듯 도움을 줘야 될 인명이 있는 것이요. 알아들어? 그래서 내가 내 이산침 끌고 다니면서 집전화 휴대폰으로 돌려서 사기, 사기 당할 때까지 나한테 박근혜라면서 뇌를 외지간히 쳤어야지. 네가 가지려고 내 신용을 절대 안 준다겠지. 그래서 나 니들이 원하는 교도소야. 신고권으로 싹 돌리고, 어? 더 봐줄 것 없어. 경찰서 직원도 볼 것 없고 혼자 가서 정신병원 선생님한테 싹 보고했어. 내가 박근혜랴. 됐냐? 어? 어?